엄마는 나만 시켜요. 아침 8시 30분. 아침 준비에 엄마가 바빠요. 투덜아, 이것 좀 가져다 놔. 투덜아, 동생 물 좀 먹여줘. 투덜아, 휴지 좀 가져다 줄래?
심부름하기 싫어.
물음표 요정은 투덜이의 친구예요.
투덜이가 운동을 했나 보다. 땀이 났네. 아니, 엄마 심부름했어. 엄마가 아주 기뻐하셨겠구나. 응. 그런데 나는 심부름하기 싫어. 왜 심부름하기 싫어? 엄마는 나만 시켜. 엄마가 투덜이만 시켜서 힘이 많이 들었구나. 응. 동생도 시키면 좋은데. 엄마는 왜 동생에게 심부름을 시키지 않으신 걸까? 동생이 너무 아기니까. 그렇구나. 그러면 동생은 심부름을 못하는구나. 응, 아직 아기라 우유도 먹어야 하고 기저귀도 갈아야 하고. 그러면 엄마는 투덜이도 돌봐야 하고 아기도 돌봐야 하니 바쁘시겠구나. 엄마가 힘들 것 같아. 엄마가 힘들어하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아? 엄마를 도와드려야지. 그렇구나. 투덜이가 엄마를 도와드려야 되겠구나. 응, 엄마가 나보다 더 힘드실 거야. 엄마, 심부름 시킬 것 없어요?
우리 투덜이가 착하구나. 엄마의 웃음을 보니 투덜이도 마음이 행복해졌어요.